세 번째 방문을 열었을 때 푸른 불꽃 고양이와 늑대가 쓰러져 있었어. 방에서 무엇인가 크게 폭발이 일어났던 거야. 마지막 보스의 능력은 폭탄 폭탄 능력인데 뜨거운 푸른 불꽃이 닿자마자 폭탄이 터져버린 거야. 그러면 보스도 죽은 거냐고? 아니, 보스는 자신은 터트리고 핵을 제거하지 않으면 일 분 뒤에 다시 재생할 수 있어. 유유 일행은 그 핵을 찾기 위해 방 여기저기를 둘러보았어. 그 순간 천장에서 누군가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어. 고개를 들어보니 보스의 눈이 있었어. 그 눈은 우리를 보고 깜빡깜빡하고 있었어. 무섭기도 하고 징그럽기도 했지만 빨리 정신을 차려서 보스를 물리쳐야 했기 때문에 유준이는 아주 강력한 파동탄을 날렸어. 하지만 순간 사라져버렸고 이번엔 벽에서 눈과 코가 생겨나기 시작했어. 점점 보스가 완전한 모습으로 돌아오기 시작한 거야. 이번엔 유한이가 번개 능력으로 보스의 눈을 공격했어. 보스가 소리를 지르면서 다시 숨어버렸어. 일 분이 지나고 드디어 무시무시한 보스가 나타났어. 그 보스의 모습은 괴물 문어 같았어. 손은 꽃게 집게로 되어 있고 다리는 아주 강력한 집게 다리였어. 머리카락은 문어 다리처럼 되어 있는데 흐물흐물 끈적끈적해서 어떤 공격도 흘려버릴 수 있고 다리와 팔은 딱딱한 집게로 되어 있어서 공격을 튕겨낼 수 있었어. 그 순간 보스의 문어머리에서 먹물이 발사되었고 먹물 때문에 앞이 보이질 않았어. 유준이의 파동의 힘으로 먹물을 날려버렸어. 집게발에서 강한 독소가 발사되었고 그 독소에 유한이가 심각한 부상을 입게 돼버렸어. 나델의 치유치유 능력으로 유한이를 치료해주었고 마법사는 불의 능력으로 불에 약한 문어 머리를 향해 발사했어. 머리에 불이 붙었고 문어보스는 뜨거워서 다시 사라져버렸어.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긴장감 속에 나델의 뒤에서 강한 집게발이 나왔고 나델은 집게발의 공격을 당했어. 치유 능력이 있는 나델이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큰일이 난 거지. 마법사는 이어서 나델에게 다가가서 치유의 알약을 주었어. 마법사는 주머니에 몇 가지 약을 가지고 있는데 치유의 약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유준이와 유한이는 예전에 마그마르를 물리쳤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강한 파동과 번개를 합쳐서 번개 파동을 발사했어. 그 순간 문어보스는 강한 번개 파동 공격을 맞고 뒤로 쓰러지게 되었어. 푸른 불꽃 고양이와 푸른 불꽃 늑대가 아주 강력한 불꽃으로 문어보스를 불 속에 가두었어. 뜨거운 불 속에서 문어보스는 영원히 사라져버렸어. 유유 일행은 마법의 물감을 찾게 되었고 드디어 물감을 미자 공주님에게 전달했어. 용푸웅 나라는 다시 예쁜 색으로 된 나라로 되었어.
그런데 이곳에서 친구가 되었던 나델과 고양이와 늑대도 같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나델은 용푸웅 나라의 치유를 위해 남기로 했고 푸른 불빛 고양이도 용푸웅 나라의 수호신이 되기 위해 남기로 했어. 그리고 푸른 불빛 늑대는 유준이와 함께 새로운 여행을 하기로 했어. 너희들이 응원해준 덕분에 유유 형제가 첫 번째 여행지인 용푸웅 나라에서 미션을 성공할 수 있었어. 이제 두 번째는 어디로 갈지 궁금하지? 다음 이야기에서 알려줄게. 안녕.